보자. 자, 시즌 1 오늘 오픈했고요. 직업 스킬이 바뀌었다는 얘기를 듣고 점심을 쬐습니다. 점심을 쬐고 일단은 직업 스킬부터 볼게요. 자, 이건 알겠고. 뭐야, 1일 상한이 있네. 와, 미쳤다, 진짜 미쳤어. 와, 이거를 이렇게 걸어놓는다고요? 미쳤네. 자, 일단은요, 요거를 1레벨 찍고요. 2레벨, 3레벨, 4레벨에서 찍지 마요. 그 다음에 이거 4레벨, 이거 5레벨 이렇게 찍고요. 자, 그 다음 목표는 10렙까지 가야 되고요. 이게 쪼개놨네요. 쪼개놨는데, 제한을 걸어놓은 건 좀 얼척이 없네요. 제한 걸어놓은 건 좀 얼척이 없고, 경험치가, 직업 경험치, 건설은 또 없어졌네요. 건설은 그럼 아무렇게나 해도 된다는 소린가? 참 당황스럽군요. 자, 일단 시작을 했으니 봅시다. 일단은 주사바늘을 좀 꼽아줬고, 그 다음에 우리 선생님이 11렙, 이 친구를 잡을 수 있나? 보내놓고, 지금 전쟁광도 안 되네요. 전쟁광도 안 되고, 그렇다면 요거를 줄일게요. 줄여서 4시간 정도로 끊어 쳐보죠. 방금 잡았네요. 요거 잡았으면은 11렙도 마찬가지로 잡아야 되는데 터질 것 같은데 느낌이. 잠깐만요. 그리고 이게 경험치책을 따로 주는군요. 이게 좀 많이 바뀌었네요. 많이 바뀌었어요. 자, 그러면은 시즌 상점 들어가서, 긴 말이군요. 보물인 줄 알았어요. 혈청 상점. 아하. 와, 직업 스킬도 파는구나. <laughs> 뭔가, 전속도 주고 생각보다 많이 주는데요. 초반에요. 초반에. 초반에 선생님 이거 초록 노란색 요거 건들지 마세요. 이거 건들지 마시고, 여기 경험치랑요 단백질 요거 위주로 일단은 구매를 하시고요. 단백질을 일단은 구매를 하세요. 단백질을 구매해가지고 여기 보자. 방금 뭔가 채굴이 나왔었거든요. 채굴에 하나 던지고 부대. 그 다음에 보자. 시즌법. 시즌법을, 시즌법 아니죠? 시즌법 어디 갔지? 뽑기. 시즌법은 그냥 모이는 족족 까세요. 예, 이거 군비 따지지 말고 바로 까십시오. 자, 빨리빨리 깔게요. 왜냐면 여기서 시즌 자원 나와요. 시즌 자원이 요거랑 요거 두 개. 예. 시즌 자원이 나오기 때문에 초반에 이거는 그냥 팍팍 까세요. 팍팍. 이거는 군비랑 상관없이 그냥 팍팍 까는 겁니다.
아, 이거 변동사항이 많아서 좀 차분하게 봤으면 좋겠는데 그게 안 돼서 좀 문제군요. 일단은 보자. 10개 깔아 놓으셨고, 그러면은 이제 11렙 11렙으로 통일을 시켜 놓고요. 통일을 시켜 놓고 얘도 11렙까지 통일을 시켜야 되는데, 아, 이게 레벨 제한을 또 걸어놨네. 그러면은 얘가 지금 10, 잠깐만요. 아니, 3번은 11렙이 안 되는데 4번은 또 11렙이 된다고요? 미친놈들 아니야 진짜. <laughs> 뭐 이따구로 해놨죠? 아, 이거 진짜 이상하네요. 3번은 안 되고 4번은 된다고? 진짜 알 수 없네요. 일단은 3, 이거 13레벨 맞춰보고 얘는 레벨업 될 때까지 일단 기다립니다. 기다리고, 연구소도 지금 아직 안 될 거고. 자, 그러면은 시즌 패스 좀 볼게요. 시즌 패스랑 미션을 좀 봐야 돼가지고 좀, 너무 얼척이 없네. 1일 목표 됐고, 월드 좀비 잡는 거 해야 되고, 그 다음에 연구소 레벨업, 그 다음에 전염, 공격. 당장 해야 될 거는, 아, 감염된 좀비를 다 하셨나? 아까 하신 것 같던데. 월드 좀비 처치 밖에 없군요. 감염된, 아, 여기 있다. 아, 아니군요. 제가 잘못 봤네요. 이거 감염된 좀비 처치는 어디 있죠? 그건 또 없어졌나? 왜 안 보이지? 아, 없어졌네요. 원래 좀비 처치 200회가 있고, 감염된 좀비 처치가 또 따로 있었는데, 감염된 좀비는 또 없네요. 아마 감염된 좀비 저거를 잘 모르는 사람들이 많아서 없앴나봐요. 그래서 딱히 새로 보이질 않는군요. 그럼 일단은 지금 당장 할 거는요, 경험치 쌓을 겸 해서 얘네를 처치를 할 건데, 자, 일단은 봅시다. 와, 이거를 몰아주기를 하시나? 어떻게 되나? 이거 좀 먼데? 몰아주기를 할지 안 할지 몰라가지고 이거를 보내지는 못하겠는데, 일단 봅시다. 11렙, 얘도 10레벨이 잡으면은 첫 처치가 99.7. 선생님이 잡았는 기록을 한번 볼까요? 10레벨 터지셨네. 아니네. 선생님이 터진 거 아니네요. 보자.
1300대 조금 모자라게 터졌네. 조금 모자라게 터졌다. 그러면은 보자. 우리 선생님이 지금 10T가 안 나왔죠. 특전사를 가고 있는 상태죠. 지금 어디까지 가셨나? 아, 요 정도면은 골드를 또 못 쓰잖아요. 골드를 못 써서 템을 올릴 수가 없는데, 일단 방랑이는 잡으셨습니까? 방랑이는 잡으셨고, 되게 까다롭게 해놨네요, 얘네. 자, 일단은 지금 당장 할 수 있는 거는, 자, 요거를 일단 한번 던져봐요. 던져보고, 전쟁광을 던져야 되는데 전쟁광 던질 데가 없네. 그리고 요 쫄좀비를 일단은 잡으로 부대를 내보냅니다. 잡으로 부대를 내보내고, 방금 잡았죠? 빨피지만 잡았죠? 잡았으면은 첫 처치 보상, 그리고 경험치가 왜 안 들어왔나? 들어왔죠? 경험치 먹이고, 이걸 어떻게 안내를 해줘야 되나? 참 기가 차는군요. 기가 차. 자, 일단 요것도 한번 때려는 볼게요. 때려는 보고 터질 수 있지만 때려보고, 그 다음에 이거를 일단은 쩌리들로 처치를 합니다. 처치를 해가지고 횟수를 채워야 돼요. 횟수를 채워야 되고, 얘도 마찬가지로 또 잡고, 그리고 얘도 또 잡고, 이거를 잡을 때는 초록색 내성치인 거 확인하고 보내시고요. 초반에 어차피 체력 많이 써요. 감안하세요. 감안하셔서 지금 저거를 작업을 해가지고 쫄좀비들을 잡아가지고요. 쫄좀비들을 잡아서 요거 100회, 200회, 200회 이 포인트를 받으면은 <clears throat> 8400. 요거 아마 하나 더 열릴 수 있어요. 그리고 혈청 상점을 살려면은 <clears throat> 혈청이 레이더나 이런 거에선 안 주나? 레이더에선 딱히 없군요. 아, 저거는 좀 얘네가 시즌 3에 있는 시스템을 좀 차용해 온 것 같긴 한데 왜 이러는지는 잘 모르겠네요, 솔직히. 저게 성장하기에 나쁘진 않은데 설명이 모자라다 보니까 저거를 하는 것 같은데 모르겠습니다. 솔직히 왜 이런 식으로 꼬아놨는지 모르겠고, 그리고 요게 쫄좀비 같은 경우에 저렇게 잡으면 되는데, 이 정예병은 시즌 선물 상자 요거를 한번 까봐야 될 것 같은데 한번 까보겠습니다. 자, 선생님 초록색 내성치가 얼마냐? 7, 6, 6도 좀 빡빡하고 병력 손실 없는 걸로 갈게요. 병력을 굳이 손실을 볼 필요가 없으니까 5렙 정도 가면 될 것 같아요.
5렙 정도 가면은 손실이 없죠. 얘는 6이고, 자, 그러면은 저게 뭔지 한번 보고 설명을 마저 할게요. 그리고 여기 1주차 여기서 보상을 꼭 받으시고, 요거 보상을 받아줘야 좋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아직 멀었고, 직업 스킬 아직 멀었고, 요걸로 시즌 버프 아니고 혈청 상점에서 또 단백질 먼저 사세요. 변이 결정제 요걸 먼저 사가지고, 자, 요거를 바로바로 사용을 해주시고, 요거 사용한 걸로 바로 건물을 올려주시고요. 생각보다 건물 잘 오르네. 날씨도 뭔가 또 생겼나 보네. 아, 얘네 진짜 이상한 거 많이 생겼네요. 그리고 이거 단백질을 회수하지 마세요. 회수하지 마시고, 최대한 회수하지 마시고 요거를 올리겠습니다. 일단 11렙, 얘도 11렙, 얘가 막혔죠? 그러면은 얘를 일단 12렙을 올리고요. 그 다음에 얘를 또 올릴 수가 없네. 직업 레벨 8. <coughs> 지금 목표로 하는 직업 레벨은 10레벨. 요게 필요한 거거든요. 요게 필요한 건데 지금 당장 스킬 쓸 필요가 없어요. 예, 급하지 마세요. 쓸 필요가 없습니다. 기다리세요. 이거는 제가 추후에 다시 찍어 드릴 테니까 지금 저거에 목매지 마십시오. 자, 그 다음에 UR이 없네. 자, 슈퍼 파견 해서 나머지 다 채우고요. 그리고 보상 한번 보죠. 보죠. 꽝인가? 저게 랜덤하게 좀 주나 보네요. 저놈의 회중시계인지 나발인지 저거를 뭔지 한번 좀 보고 싶은데. 회중시계가 없고, 여기도 없고, 가속 여긴 당연히 없고, 영웅에 없을 거고, 장비 이쪽도 없고, 회중시계가 뭔지 좀 궁금한데. 그리고 이거는 어떻게 됐죠? 채굴? 채굴 아까 떴었는데 채굴이 없네. 그러면 이 상태로 우리 쫄좀비들은 계속 잡을게요. 얘네는 계속 잡아서 저거 횟수를 좀 채워야 돼요. 횟수를 좀 채워줘야 되고, 그 다음에 이 친구는 회중시계, 아, 여기 하나 떴다. 저거 뭔지 한번 뜯어보죠. 대체 뭐가 있는 건지. 회중시계, 이거 뭐 그겁니까? 장식품입니까? 장식품 같은데. 잠깐만요. 장식품인지 확인 좀 하고요. 아니, 장식품도 아니고 뭔지 모르겠네요. SSR이라고 떴는데 장식품도 아니네요. 뭔지는 모르겠어요, 저거는. 일단 확률은 좀 극악한 걸로 나오고, 그렇다면 일단은 지금 선생님이 하셔야 될 거는 요거 부지런히 잡아가지고 이거를 부지런히 잡아서 업적을 달성을 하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레이더가 뜬 것 같은데 안 떴네. 그 다음 요거 한 번씩 정찰기로 치료 한 번씩 해주세요. 치료 한 번씩 해주시고, 지금 직업 스킬은 지금 당장 필요 없고, 급속 생산 같은 경우에는 그냥 바로바로 돌리세요. 지금 어차피 1렙이라서 별로 상관이 없고요. 보자. 아, 우리 선생님 거 계정을 봐주고 있어야 되나? 뭐 좀 많이 생겼는데 딱히 뭐 그거 한 건 없네요. 철혈 상점 요거 개수가 문제인데, 이거 개수를 혈청적에 처치를 한다고 해서 다 주는 게 아니라 가지고 하루에 제한이 있어 가지고 성장에 락을 좀 걸어놓은 느낌이거든요. 이게 좀 풀려줘야 뭐 어떻게 성장을 빨리빨리 달릴 건데, 이게 안 풀려 있으면은 성장이 좀 힘들죠. 좀 힘들고 이래 된 거는 어쩔 수 없죠. 그러면 일단 요거를 대충 설명하고, 자, 일단은 선생님들이 가장 먼저 구매해야 될 건 얘고 1번, 그 다음 2번, 그 다음에 얘네 둘을 구매한 다음에 마지막으로 다음에 얘를 먼저 사고요. 그 다음 나머지는 자율적으로 주황색을 다 사시면 됩니다. 딴 거는 뭐 급하진 않아요. 처음에 이게 급한 거지. 그리고 이게 일단 한 번씩만 더 보내놓고 이게 횟수가 몇 번 남았나 한번 봐야겠네요. 자, 봅시다. 횟수를 보고 시즌 배틀 패스.
요거 100마리 채우면은 요게 열리죠. 요게 열리면은 여기 있는 결정체 요걸로 일단 농장을요. 농장을 3번이 너무 뜬금없어가지고 지금 좀 당황스럽긴 하거든요, 솔직히. 얘는 올라가는데 얘는 막히고 얘는 또 다음 거 진행이 되고 이러니까 일단은 12렙, 12렙. 일단요, 얘가 15렙, 13렙이니까 13레벨까지 맞추시고요. 13, 13, 13, 13 맞추고 그냥 15렙까지 맞추세요. 어차피 4개에다가 서브로 붙는 거니까 15렙까지 다 맞추시고 4개를 얘를 20렙까지 맞춰주면은 얘가 올라갈 테니까 그 다음 20렙을 얘를 진행을 하세요. 얘를 마찬가지로 15렙 맞추고 난 다음에 얘네를 싹 다 20레벨을 맞추는 걸로 하시고, 그 다음에 여기 이 위에 숫자 떠 있잖아요. 숫자 1K가 1000이에요. 1000. 1000이니까 구태여 이거를 바로바로 수집하지 마시고 최대한 건물을 업그레이드 해놓고, 업그레이드 하면 여기 있는 숫자가 이걸로 확 바뀌어요. 이렇게 바뀌니까 최대한 모아놓고 요게 건물이 올라갈 때, 올라갈 때 받아서 하는 게 가장 좋습니다. 내성치 때문에 이건 어쩔 수 없고요. 아, 날씨는 좀 얼척이 없군요. 얼척이 없어 진짜. 뭘 하려고 했는 건지 모르겠네요, 얘네. 자, 그리고 일단은 지금 선생님이 하셔야 되는 건 무한 채집 쫄좀비 얘네를 처치를 못 할 거예요. 내성치 높으니까 얘네 그냥 건들떠도 보지 마세요. 거들떠도 보지 마시고 이렇게 진행을 하시고, 이거 치료를 좀 부지런히 하는 게 좋을 텐데, 솔직히 이게 치료하는 것도 여기 업적도 있거든요. 솔직히 여기 1일 미션에 시즌 미션에 보면은 임무가 있어요. 임무가 있어가지고 굳이 저거를 쌓아놓을 필요가 없는데 모르겠습니다. 얘네가 뭔 생각으로 이렇게 만들었는지 모르겠고, 일단은 직업 스킬만 간단하게 볼게요. 직업 스킬만 간단하게 보면은 크게 변한 거는 이쪽 오른쪽이랑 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레벨 제한이 풀린 것도 아니고 40 그대로죠. 그러면은 똑같이 갈게요. 똑같이. 자, 일단은 야 1, 2, 3 4, 5 6 7, 8, 9, 10, 11. 경험치 주니까 무조건 가야 될 것 같고, 11. 이거는 뭐 자폭인데, 이거는 모르겠습니다. 솔직히 있어야 되나 싶긴 해요. 11. 일단 건설 경험치를 더 주는 게 없어서 저게 조금 아쉽긴 한데, 일단은 1, 2, 3, 4, 5, 6, 7, 8, 9 해도 되고요. 근데 6, 7, 8, 9를 여기다 하는 건 별로 추천하진 않아요. 일단은 추천하는 코스 1, 2, 3, 4, 5, 6에서 10, 6에서 10. 이게 시즌 건물을 빨리 가속 즉시 건설로 할 수 있으니까 일단은 초반에 이렇게 가는 걸 추천을 드려요. 10렙까지 가시고 딱 맞아 떨어졌죠? 그러면 여기서 11, 12, 13, 그리고 14, 15, 그 다음에 16, 17까지. 얘를 17렙까지 그냥 다 찍으세요. 다 찍고 필요 없고 필요 없고 17, 18, 19 남았죠. 18, 19 남았는데 18, 19를 얘한테 주는 게 나을 것 같아요. 18, 19 주고 20 주고 21까지 여기 줄게요. 21까지. 18, 19, 20, 21, 22, 23, 24, 25 요렇게 줄게요. 그러면은 여기가 25 되자마자 22, 23에서 25 요걸로 요게 끝나죠. 그 다음에 얘는 장난감이라서 별로 필요 없고 얘네들은 선택 옵션이고요. 이제 25렙까지만 모으시고 35레벨이 될 때까지 그냥 선생님 필요한 거 위주로 찍으세요. 그게 맞는 것 같아요. 그리고 35렙이 되면은 다시 리셋이 되는데 직업 경험치도 없어지고 참 많이 변했네 진짜. 35레벨이 돼서 리셋이 되면 이거 5개를 찍고 다시 내려가서 그 아까 불러드린 그 순서대로 그대로 다시 올라오면 될 것 같아요. 자, 일단은 35렙 이후는 다른 영상으로 준비를 할게요. 일단은 지금 당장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요거랑 초반에 요것만 좀 신경을 쓰자. 1, 2, 3, 4, 5 모아놨다가 6, 7, 8, 9, 10.
아우, 헷갈린다 진짜. 1, 2, 3, 4, 5, 6, 7에서 10 이렇게 한 페이지. 그리고 11, 12에서 16, 17, 17인데 이거 쿨은 돌려야 되니까 이거를 13으로 주고요. 그 다음에 얘를 17까지 이렇게 주고요. 그리고 얘 하나, 얘 3개, 요거 하나. 요거 정도만 필수적으로 익히시면 될 것 같아요. 나머지는 좀 더 퇴근하고 다시 찍어 드리도록 할게요. 일단은.